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엽 팀장입니다. 청주의 부산입니다. <laughs> 전주입니다. 전라도 광주입니다. 일산입니다. 칠곡입니다. 자, 이렇게 전국 어디든 제가 출고를 나가고 있으니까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신다고 하면은 전국 어디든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X5가 아니라 X7입니다. 자, 얼마 전에 출고해드린 차가 브루클린 그레이의 X5였죠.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차도 X7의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입니다. 요즘에 이 브루클린 그레이를 찾아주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오늘 출고해드린 색상은 브루클린 그레이에다가 시트는 타르투포 시트인데 이따가 시트는 안에서 보여드릴게요. X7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완전하게 모습이 바뀌었었죠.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말고도 많이 보셨겠지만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헤드램프부터 이렇게 스포티하게 날렵하게 바뀌게 됐고, 찐 헤드램프는 이쪽 밑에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기 때문에 하단 범퍼가 이렇게 aerodynamic하게 이렇게 뻥뻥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릴은 아이코닉 글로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녁에 이 차를 보게 된다고 하면은 뒤에서 딱 보면은 뭔가 멧돼지가 쫓아오는 듯한 그런 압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옆모습 보시면은 굉장히 우람하죠. 앞모습뿐만 아니라 이렇게 제 키가 안 닿습니다. 이거 뭐 일단은 휠을 보시면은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패 모양 같은 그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DPE로 간다고 하면은 멀티스포크 휠이어가지고 마차 휠처럼 변해요. 이것 때문에 DPE로 가신 분들 계십니다. 하여튼 이렇게 스포티한 휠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M 스포츠 패키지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캘리퍼도 블루 캘리퍼로 들어가게 됩니다. 실내에 딱 들어오면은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딱 차 문 열면은 한스 짐머의 그 소리가 음향이 나오게 됩니다. 영화 음악의 거장이 만든 음향이 이쪽에서도 다 나오게 되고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타르투포 시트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타르투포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적갈색이에요. 커피 색상이 아니고 이렇게 주황빛 나는 브라운 시트다 보니까 굉장히 밝아 보이는 매력이 있습니다. 일단은 X7 같은 경우에는 전장이 길기 때문에 이런 운전좌석도 굉장히 크고 뒷좌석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옵션들 빵빵하게 있고요. 하만카동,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런 거 다 있고 냉온 컵홀더도 다 있습니다. 옵션들 빵빵하게 있는데 이 차 매력은 2열 시트, 3열 시트입니다. 뒤로 한번 가보시죠. 2열 시트 딱 보시면은 와, 굉장히 넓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7인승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2열 시트가 3개로 되어 있죠. 뒤에는 이제 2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가 따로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6인승 시트를 많이 선택을 하시곤 하는데 6인 시트로 하면은 여기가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한 느낌으로 있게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은 이렇게 공조기, 열선 시트 이런 거 따로 다 있는데 다만 아쉬운 게 통풍 시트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 대신에 이런 식으로 2열 시트가 reclining까지 완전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굉장히 편하게 장거리 운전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렇게 전동 선블라인드도 있다는 점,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 썬루프도 이렇게 광활하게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X7 40D M 스포츠 패키지 뿐만 아니라 DPE, 뭐 가솔린 모델, 원하시는 모델, 원하시는 색상 말씀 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고 프로모션까지 최대한 많이 받아가지고, 진짜 지금 프로모션 1,500만 원 받았거든요. 이 정도 많이 받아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당연히 BMW 정품, 용품들 가득, 거기다가 탁송료까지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타겟맨 신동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